일반인 핏들을 비교해 볼 거예요. 봄나들이 갈 때 입기 딱 좋은 청자켓들을 저희가 비교해 볼 건데요. SJYP 랩 제품이 있고요. 로우 클래식, 에잇세컨즈까지 일반인 핏들을 비교해 볼 거예요.
틴턴!
딘터님!
소매가 예쁜 것 같아요.
아, 진짜 소매 디테일이 되게 예쁘네요.
소매 디테일이.
찢어진 부분들이 또 있어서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게 포인트인 것 같은데, 이게 말 안 들을 때 끌고 가는 거죠.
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때려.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때려. 죄송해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나이스 샷!
워낙 세가지고, 네, 괜찮습니다. 네.
가격이 어떻게 됐었죠?
제일 중요한 거죠. 역시 이럴 줄 알았다.
조금 비싸네요.
학생들이 사긴 좀 비싸긴 한데 이 정도 디테일에 소재도 좋고 하면은 큰맘 먹고 알바 좀 하고 살 것 같긴 해요.
그쵸? 배색 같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살짝 오버핏? 안에 맨투맨 같은 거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.
입었을 때 되게 가볍네요, 생각보다.
가벼워요.
봄에 입기 좋을 것 같긴 해요.
나들이 갈 때 입고 싶다. 소재가 확실히 좀 얇은 것 같아요. 한 몇 번 빨면은 조금 흐느흐느해질 것 같아요.
이 정도로 얇은데 조금 더 싸도 되지 않나.
그쵸. 저도 그 생각했어요. 오빠 한번 입어보실래요?
내가?
한번 입어보세요. <laughs> 열. 안에 맨투맨 옷 괜찮은데요?
괜찮나? 남자가 입어도 맞네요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건 좀 무거워요.
아, 그래요?
아까 제일 무겁네요.
아, 두껍다.
입어본 것 중에.
확실히 두껍다.
네.
카라가 없어요. 카라가 없는 대신 이런 디테일로 네, 그러니까 여성스럽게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
아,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가격 맞춰볼게요. 20만 원.
20만 원? 20만 8천 원.
아, 역시 역시 역시.
이열, 맞췄어, 맞췄어.
아, 느낌 오지.
어쨌든
입어보실.
네,
또요?
네.
입어보세요.
<laughs>
여성스러움의 끝판왕. 로우 클래식.
아, 근데 로우 클래식은 남자들도 많이 사 입기 때문에
네, 맞아요. 그렇긴 해요. 뒤에 한번 볼까요? 뒤에 봐봐요. 스티치 같은 그런 디테일들이 있어서 예쁠 것 같아요. 20만 원이면은 SJYP를 선택하시겠어요? 아니면 로우 클래식을 선택하시겠어요?
가격은 아까 그게 좀 더 비쌌는데 특이한 게 하나 있는 게 좋아서 저걸 살 것 같아요.
특이하고. 그쵸.
제일 그냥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.
그쵸, 그쵸.
네.
카라도 딱 있고 길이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.
튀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난하게 입기 좋은.
맞아요. 그리고 색깔도 엄청 튀진 않은데 좀 애매한 감이 있긴 한 것 같아요.
약간 바른색.
그쵸, 그쵸.
가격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네, 그쵸. 부담스럽지 않게 59,900원.
네.
가격이 너무 마음에 들어.
너무 마음에 들어한 것 같은데?
가격이 좀 더 싸다 보니까 기본 핏이 충실한 것 같고 디자이너 브랜드는 조금 더 디테일한 게 더 보이는 것 같아요.
그냥 청자켓 하나 필요할 때 가볍게 살 수 있는?
딱 구매할 수 있. 밑에 이렇게 청청 입었을 때 되게
아, 지금 청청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이렇게 청청.
가성비 갑? 근데 또 소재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랩 제품은 너무 얇아서 사실 걱정이 됐었거든요. 흐물흐물해질까 봐. 근데 이거는 되게 좀 단단한 제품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
가격 안 따지고 핏만 딱 봤을 때는 SJYP.
저도 핏만 봤을 때는
기본적인 그런 거를 정말 좋아해서 에잇세컨즈 제품. 네, 가격을 생각하고 고르자면 가성비 갑인 거는 저는 에잇세컨즈 제품인 것 같고요.
저도 이거.
저도 이거. SJYP 마음에 들긴 하는데 월급 타면 생각해 보려고요. <laughs>
Dingo.